안녕하세요. 백전백승 김대위입니다. 자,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우리 선배님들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보좌하겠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쉬는 날 이렇게 제가 삼성전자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내일 월요장에서 우리 삼성전자 좀 변곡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 들어요. 자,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티에스엠씨, 지금 중국 분위기가 좀 요상합니다. 자, 지금 티에스엠씨가 이 그 에이아이 반도체 칩 관련해서 화웨이 쪽으로 좀 우회해서 칩을 만들어냈다는 이런 의심을 받고 있고, 지금 현재 상무부 통해서 조사를 좀 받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자, 이 티에스엠씨의 위기가 삼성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참, 어, 다르, 어, 좀 반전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내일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요. 현재 주가도 지금 전일 아, 금요일에 영 점 팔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오만 구천이백 원에 작은 마감을 했는데요. 사실 시장이 코스피도 영 점 오구 퍼센트 일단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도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좀 좋지 않은 장에 이 정도 수치면 일단 선방을 했었는데, 자리 자체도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과 우리 십일선 이 저항선에서 일단 터치를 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자, 좀 이 슈팅을 줄 수 있는, 즉 위로 올려줄 수 있는 재료 한 방이면 단기 이십일선까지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가 바로 내일 시장이라고 전 판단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 속에 티에스엠씨 소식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면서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전 반드시 상승할 수 있는 재료 여기에 숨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영상 속에서 한번 잘 시청을 해주시고, 분명히 말씀드리다만 지금 이 암울했던 이 분위기가요, 분명히 단기간에 반등할 수 있는 재료는 오늘 이, 이 소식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이 부분에서 힘 빠지지 마시고요. 분명히 상승할 수 있다는 이런 확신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 저는 유튜버입니다. 우리 선배님들 좋아요, 구독, 요게 저희 밥줄이자 저희 가정의 생명줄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던 부분들 우리 기사 보면서 한번, 어, 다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 굉장히 민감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 상대로 중 화웨이용 에이아이 칩 제조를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지금 이 여부를 조사하고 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좀 내용들이 오고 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화웨이가 이름을 좀 바꿔서 이 부분을 티에스엠씨 쪽으로 에이아이 칩을 지금 수요를 만들, 어, 가져가고 있는데, 조사가 초기 단계인데 여기서 자료를 확보하고 결론을, 결론까지 내리는데 시간은 걸 거라고 하지만 구체적인 자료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미국에서는요, 티에스엠씨가 애플이라든지 또 이 엔비디아에서 주요 그 빅테크 거래처이기 때문에 분명히 경고를 이천이십 년에 했었죠, 한번. 자, 대중국 상대로 지금 안보에 관련된 에이아이 칩들은 절대로 내보내면 안 된다고 일단 막았고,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도요. 자, 우린 절대 수출하지 않을게. 아, 이거 분명히 발표를 했고 지금도 이 부분에서 혹시 우회로, 우회로 돌려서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신규 고객사들 나오죠. 그럼 거기에 사전조사를 분명히 하겠다라고 명시를 했고 본인들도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하지만 이번에 만약에 이게 나온다고 하면, 자, 중요한 부분이 이 기술, 미국 기술에 대한 부분을 규제할 수도 있고요. 최소 벌금까지, 이 벌금이라면 일단 다행인 건데 미술, 미국 기술을 규제한다는 내용을 만약에 받게 되면 이건 엄청난 일파만파 엄청난 반향이 있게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엔비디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수유, 수요를 다 티에스엠씨에서 해결하고 있죠. 그리고 애플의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티에스엠씨는 미 반도체법 보조금 지원을 받아서 미국 에리, 애리조나주 있죠. 거기에 육백오십억 달러, 약 팔십구조 원, 한화로 팔십구조 원의 공장 세 곳에 좀 투자하기도 했던 것만큼 굉장히 밀접, 굉장히 엄청난 지금 부분들이 속해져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다면 삼성한테 어떻게 반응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자, 우리 예전에요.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가 삼십 년 동안 동맹을 맺어왔는데 균열 조짐이 보인다. 이런 얘기 기사 보셨죠? 여기를 보면은, 자, 블랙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엔비디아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이거 블랙웰 새로 들어갔던 이 칩들이 결함이 발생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티에스엠씨야, 니네들이 우리, 우리 엔비디아 전용 이 공정에 대해서 좀 만들어서 이제는, 어, 이런 결함 없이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 엔비디아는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우리 측 문제가 아니라 니네들 이 설계 부분에 문제가 있으니까 니네 설계를 뜯어 고쳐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 주요 젠슨황부터 해서 이 주요 경영자들이 회의를, 회의를 하고 있다가 굉장히 큰 고성들이 오고 가면서 균열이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 관련해서 겨우겨우 일단 막아놓긴 했는데, 만약 이번에 티에스엠씨가 이 지금 화웨이용 에이아이 칩에 대한 부분들이 나온다고 하면 엔비디아는 부-, 엔비디아는 이걸 굉장히 경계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게임칩 관련해서는 삼성이랑 손을 잡을 수도 있다는 젠슨황이 밝히다 보니까 여기에서 균열이 생긴다면 지금까지 이 수주, 이 수율, 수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 어, 수, 수주량을 과연 누가 지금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서 바로 삼성이 거론이 되고 있다. 왜? 이번에 또 삼성이 이 에이아이 반도체 반격이라고 해서 세계 최초로요, 그래픽용 디램을 개발을 했어요. 이 부분의 고객사가 바로 엔비디아거든요. 여기서 새로운 수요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하필 이런 시기에 이런 뉴스가 나온다? 삼성 입장에서는 일단 이게 완벽한 반전을 이뤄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 이게 일파만파 퍼진다고 하면요, 에스케이에서는 이, 일단은 어, 에스케이에서 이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현재 지금 만들어져 있죠. 근데 급하게 분명히 삼성에서도 퀄테스트 중인 거 통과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 수율이 지금 에스케이, 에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걸로 지금 모자르거든요. 어떻게든 끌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퀄테스트 통과가 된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요? 현, 삼성은 육 세대를 지금 모든 포커스 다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왜? 육 세대부터는 십육 단으로 올라가는 초나노 공정에 대한 이 부분들 우리 삼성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원탑, 원탑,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지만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분이 안 됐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랑 공동으로 사실 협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모든 물량들이 삼성으로 몰 수 있는 확률이 정말 정말 커지는 거예요. 엄청난 파급 효과, 시너지가 올 수도 있다. 자, 그렇다면 내일 자리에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움직임들, 즉 외인들도 내일, 내일, 내일 자리에서는 조금은 변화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 왜? 지금 이십구 일째 매도 분명히 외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거고요. 지금 보유액이요, 오십 퍼센트대를 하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까지 역사 속, 역사 기록 속에. 자, 그렇다 보, 그러다 보니 내일 이 변곡점 자리에서 그러면 우리한테는, 개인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기회의 장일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기회장에서 선배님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삼성전자 우리 끝까지 방어하면서 지금 신용잔고들 최대한 끌어당기면서 거기에 주식 초고수 역시 삼성전자를 저가로 판단하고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입장, 선배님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때 다시 한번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이 바닥에서 한번 틀어 올린다고 하면 분명히 이 트리거는요, 우리 이십일 선이 문제가 아니라 육십일 선, 거기에 백이십일 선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런 시너지, 즉 힘을 낼 수가 있다. 이 자리에서 선배님들 추가 매수나 또는 신규 매수 고려하셔도 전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판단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충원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선배님께 자, 신용 물량 써셔가지고 최대로 한번 땡겨보시죠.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건 작전 보좌관으로선 빵점입니다. 빵점. 왜? 이렇게 한 번씩 출렁거릴 때마다 다시 눌림 자리를 주고 있는데 혹시라도 만에 하나, 만에 하나라도 신용잔고 이거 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선배님들 직격탄, 직격탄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이 작전 보좌관은 이 선배님들께 제가 선물은 딱 하나밖에 없죠. 수익이 날 수 있는 선물, 수익 종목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우리 선배님들 바쁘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기 종목과 나는 그날 그날 거래 가능해, 단타 가능하다, 이분 두 그룹 모두 제가 선물 드릴 텐데요. 일단 제가 이렇게 단기든 단타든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선배님들 기회비용을 어떻게든 살려보려는 제 노력인데요. 자, 이게 이 지금 계좌가 우리 선배님들 저희 거 여-, 영상 보시는 우리 또 저랑 또 돈독하게 오랫동안 보시는 선배님들 진짜 계좌, 실계좌인데, 자, 저는 주말마다 우리 선배님들 갖고 계신 종목들 불편하신 거나 힘든 거 있으시면 제가 평균 단가랑 종목명 같이 보내달라고 하는 적 많습니다. 문자로. 자, 우리 선배님 계좌 일단 다 캡처를 한번 해서 보내주셨는데, 자, 대부분 우리 선배님들이 이런 상황이시더라. 한두 종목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이십 종목, 삼십 종목 갖고 계신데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계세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아무리 지금이 기회라고 해도, 자, 이천만 원 손절 보고 우리 이천삼백만 원 기회비용 실려서 삼전 들어갑시다. 말씀 못 드리거든요. 이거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써보지도 못한 돈, 피눈물 나는 돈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단기든 단타든 간에 수익 내서 이런 손실 금액을 메울 수 있다면 우리는 이천사백을 버는 게 아니라 사천백만 원, 즉 기회비용을 우린 만들어서 나올 수가 있다. 전 판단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단타가 가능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이미 제 방에 들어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필승 이기자방. 자, 이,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 제가 실시간 대응 전략도 드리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하루에 두 종목, 세 종목씩 해서 매일 꾸준하게 단타 종목 내주고 있으면서 아침에 잡아서 저녁에 팔고, 아, 또 아, 점심에 사서 종가에 팔고, 또 종가에 사서 다음날 팔고, 일 박 이 일 코스로 수익 열심히 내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벌써 일 년 동안 무료로 다 진행하면서 십일 거래일 동안 뭐 백육 점 팔구 퍼센트 절대 작은 수치 아니죠. 왜? 저는 주식을 안 해요. 제 돈이 들어가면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선배님들 이렇게 승, 수익 나시면 정말 즐거워하고 같이 좀 이렇게 상생하고 그렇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본전 매도하고 수익을 내지만 보통은 한 종목당 뭐 어떤 선배님은 오백칠십만 원 이상도 수익을 내시기도 하고요. 또 내가 좀 큰 금액 약 삼억 정도 갖고 계신 선배님들 한 달 동안요 사천이백만 원이라는 이런 수익들, 자, 실제로 내고 있으면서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무료로 운영하지만 절대 허투루 안 되고 있거든요. 자, 내가 단타 수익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자, 상단에 번호 나가고 있죠. 이쪽으로 필승, 필승 문자 주시면요, 제가 이 방 무료로 초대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당장 우리 월요일 내일 오전부터 시초가 들어갈 수 있는 종목도 분명히 발생하거든요. 시초가를 우리 오, 육 퍼센트 먹어내면서 우리 일단 수익으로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직장이라든지 또는 이 자영업 하느라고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 선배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참 주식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지금 타이밍이 절묘하다라고 밖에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현재 디 이십육 일 제가 봤을 때는요, 무슨 말이냐, 미국 대선이 지금 디 이십육 일 남아있죠. 지금 사전투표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인맥주가 아니라 정책주라면 이거 진짜 아직 타이밍이 남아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 때 기억하시죠? 대운하 수혜주 이화공영 있지 않습니까? 이거 천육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죠. 이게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요, 앞서면서 수익이 난 게 아니라 디 십일, 즉 여기쯤 다 왔을 때 여기서 끝부분의 수익이 다 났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 십 일 동안 엄청나게 급락을 했었죠. 그리고 가깝게는 뭐 애니 능률 같은 거 있죠. 애니 능률. 요거 이명, 아, 윤석열 전 대통령 후보 때, 대통령 후보 때 나왔던 정책주였는데 똑같이 한 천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삼천가, 삼천 원이었던 주가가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었죠. 그러면서 비슷하게 디 오 일까지 올라오면서 엄청나게 올라오고 또 엄청나게 급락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저희가 필요한 수치가 천 퍼센트, 천육백 퍼센트, 이 도박에 가까운 이 수치가 아닙니다. 어떤 자금이 들어올지 제가 뻔히 아는데 오십이 됐던 백만 원이 됐던 얼마나 중요한 자금을 가지고 들어오시겠습니까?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거의 절반의 절반 삼백 퍼센트면 어떻고 사백 퍼센트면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단기간 수익으로 아주 충분하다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야, 이 종목 잡을 때 제가 봐도 이거 진짜 괜찮은 종목 잘 잡았구나 싶었습니다. 이 종목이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테마인데 요즘 어떻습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반도체, 이 전기 먹는 하마지 않습니까? 대만에서는 이십이 퍼센트의 국가 전력이 이 데이터 센터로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쪽으로 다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삼성전자도 전력 때문에 난리죠. 용인 클러스터의 전력 어떻게 갖다 대나 고민인데 바로 이게 대안입니다. 자, 남는 신재생이던 원전이던 제, 제 에너지를 이곳에 저장을 해서 필요한 데 갖다 주자라는 게 이거 아닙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지금 이 부분 시장이요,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 현재도 삼백팔십조 원 이상에 육박하고 있고요. 내년에 사백이십조, 그 다음 년에 벌써 오백조가 넘는 블록버스터 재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뭐가 필수로 들어가나요? 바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이 차 전지 섹터. 그래서 제가 이게 대선 테마, 즉 해리스 부통령 대선 테마 연결되다 보니까 원래 저는요, 이 종목 자체 재료만으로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단기간에 수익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왜? 그만큼 회사의 재료가 S급 테마거든요. 무슨 말이냐? 이 회사 리튬 배터리 있죠. 이거 화재에 대한 단점을 잡아낸 회사거든요. 자, 그렇다면 일부 선배님들 원통형 배터리나 전고체 배터리들 차세대 배터리 나오고 있는데 이거 좀, 어, 지난 섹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선배님들 보세요. 원통형 전고체 둘 다 얘는 이천이십육 년, 얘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삼십 년까지는 일단 기간도 걸리고요. 또 원자재 가격도 삼백이십 배 가까이 차이 납니다. 그만큼 비싼 재료이기 때문에 고급 대형 차들에 지금 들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이 리튬 배터리가 장착된 소형 전기차 시장 지금 엄청납니다, 선배님들. 북미 시장 있죠. 전년도 대비해서 이백 퍼센트 매출이 일단 급증을 해 있고요. 이거 해리스 부통령 당선되죠. 퀀텀 점프합니다. 실제입니다. 지금 유럽 시장, 실리를 추구하는 유럽 시장도 일 점 오 배 이상 상승을 해 있고요. 이게 더 기가 막히죠. 인도네시아 시장, 세계 사 위의 국가의 전체 연령이 삼십 대인 이 실존주의 실리주기인 인도네시아 시장도 이 현대차가 뚫어낸 게 바로 소형 전기차로 뚫어낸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화재에 대한 부분을 단점 잡아야겠죠. 이 회사가 이미 잡아서요, 납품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캐즘 현상으로 눌려있는 이 육천억 매출의 첫 수혜를 가져가는 그런 종목이다. 이 년만 잡아도 일조 이천억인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천백칠십억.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있습니다. 시장 독과점인데도 어쩔 수가 없어요. 현재로서는 얘들밖에 대안이 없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 회사의 재료만 해도 S급이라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했을 텐데 이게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을 맞이하면서 꽃을 핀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선배님들 자금 절대 손실 보면 안 되죠. 그러다 보니 보수적으로 매출에 대한 근거까지 파악을 했는데요. 엘지, 우리 삼성, 에스케이온까지 해서 글로벌 삼 사랑 계약 이미 완료해서 납품을 이미 하고 있고요. 매출을 벌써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요. 일 차 세력들이 매수하면서 일단 일 차 파동 슈팅이 났다가 자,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한번 눌림을 주고 여기서 다시 튀어오르는 이 차 파동 중입니다. 이 차 파동이 시작될, 아, 시작될 거예요가 아니라 이미 파동이 나고 있는 게 대세를 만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차 세력들은요, 올라갈 때 눌릴 때마다 풀매수 끝까지 지금 넣고 있다. 이런 상황이라면 선배님들, 제가 아무리 보수적이라고 해도요, 이렇게 삼백오십에서 오백삼십 퍼센트까지는 가능하다 판단이 된 겁니다. 자, last 디 이십 뭐냐? 이거 이제 선거 이십 일까지 남으면 이제는 더 이상 매수하면 안 됩니다. 자, 매도 전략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제가 봤을 때는 별로 없다. 이렇게 판단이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좀 바빠서 직장 때문에 또는 자영업 때문에 바쁘신 선배님들, 이번 기회에 정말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셔가지고요. 수익 나으시면 현금 보유하셔서 삼성전자 추가 비중이라든지 또는 내 계좌가 묶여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기회비용을 살리는데 보태셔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 시드도 상승하시고 저도 유튜버지 않습니까? 제 영상 나올 때마다 좋아요, 구독, 응원들도 많이 좀 해주십시오. 김대희 화이팅해라! 이런 문자 하나가 저한테는 정말 <laughs> 큰 힘이 됩니다. 자, 상단에 번호 나오지만 한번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팔육칠사에 팔칠공육 번으로 자, 대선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무료 종목이 좀 허투루 안 드립니다. 원단이 정확하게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특히 대선의 꽃은 무조건 파는 타이밍 매도입니다. 이 매도 타이밍 제대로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셔서 우리 선배님들 요긴한 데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배님들 자금 묶여 있다고요. 또 삼성이 지금 하락해 있다고요. 실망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우리 승리할 수 있고요. 특히 선배님들 중에 너무너무 자금이 묶여서 내가 아예 일절 쓸 수 있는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필승 이기자방 들어오시면요, 위에 공지사항 떠 있죠. 거기에 일억 만들기 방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이것도 똑같이 무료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제가 매수 매도, 즉 실시간 대응이나 제가 속보들 뉴스들은 방에, 이거는 제가 필승 이기자방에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이 방에서는 매수 매도만 올려드리면서 매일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꾸준하게 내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백육 점 구 퍼센트가 여기서 지금 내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돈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아니 오십이면 어때요? 그죠? 백만 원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벌어들이는 이 사 퍼센트씩만 벌어도 매일매일 나오는 수익을 빼지만 않고 차곡차곡 차곡 집어넣어 넣으시면요, 정말 백 일이면 이백만 원 가지고도 일억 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요, 수치고요, 계산입니다. 바로 복리의 마법을 우리도 맛볼 수 있다. 워렌 버핏, 짐 로저스가 말한 복리의 마법, 우린 주식을 하는 사람입니다. 충분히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아니 백오십 일이면 어때요? 그죠? 이백 일이면 어때요? 칠 개월 걸리면 어떠냐는 거죠. 소액으로 투자해서도요, 우리가 꾸준하게만 제가 매일 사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고, 선배님들 매일 수익을, 그러니까 매일 주식을 조금씩은 못하더라도 하루 이틀 빠지더라도 칠 개월 뒤에 팔 개월 뒤에 이 금액 만들어내면 묶여있는 자금들 다 살려낼 수 있고요. 또 삼전 힘있게 우리도 한번 다시 기회를 맛볼 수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자, 어, 우리 필, 필승 이기자방 이용하신 분들은 난 매수 매도만 보고 싶으면 일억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문자로 일억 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방으로 제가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테니까 힘내시고요. 이 어려운 시장 반드시 돌파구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저는 일단 내일 새벽에도 일단 상황들 보면서 실시간으로 또 말씀드리겠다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선배님, 반드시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필승입니다.